To stop this world from spinning. 고 superman, you were the only one to find. I'm not sure. I'm not sure. 에도 n o 에 sure. I'm not sure. 데비스가왜 여기 와? 자기 스카우트 하러 오고 아니야?

삼산포항에 왔어요. 티켓팅까지 다 했는데 저희 차 위치 너무 낮다고 거절당했어요. 오조 행여의 집에서 전복주만 먹고 가요. <목소리> So I'm counting down the days, counting down the days to get out. Cause I need to learn to forget everything that drags me down. Too far away, too far away to see the So I'm stabbing at the sun, stabbing at the sun till I'm dry Cause I need to learn to forget everything that drags me down I need to forget everything inside me 제 햄버거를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 목이일고금요일 그러면 내일 와서 먹으면 되겠 <laughs> 아, 어디 뭐냐 목구멍에 전기 여기 와보고 싶다고 막 그랬는데 춥지? 바람이 많이 불지? 이... 이름이 뭐야? 아이고 손 아, 아, 이쁘지 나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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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이쁘 이뻐. 깨물어 이뻐, 이뻐. 아, 이아이아 아, 이쁘이뻐이쁘아 아, 이쁘아이아이아 이렇게 해석야 오늘 일도 환상이네 음. 해와 해변에서 저녁을 먹어요 문쪽 발 김밥 이집맛있다는 집이야 그리고 그 일칭, 음. 여긴 일층이고그 밑에서 일층에서떡밥 김밥 아하잖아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톱지꽉 찼네 톱이 음. 톱도 음. 터지는 맛이 아우, 기가 막힌데? 와. 야, 초점밥도 아주 기가 막히네. 미로 왔습니다. 옛날에더 좋았던 것 같아. 운치가 있고. 어. 이게 해독수야? 어. 와, 비주얼 괜찮은데, 네. 와우. 와우! 오해국수가 그 먹기 전부터 아, 맛이 안겠어아 그냥 심이 넘어가네, 힘이 넘어가. 음, 가 너무너무 쫄깃해. 음. 신선한 거라 그래. 광어인가? 오 맛있다. 너무 음, 맛있어. 온 보람이 있어? 어제 사람이 많아서 못 들어왔잖아. 어, 어이, 못 오늘은 정비 시간 지나고 들어왔어. 음. 음. 아주 맛있습니다. 국물도 먹어봐. 국물 쓸 거거든? 저는 모르고 그